무려 이런 게 있어.
샐러드.
발사믹 올리브.
어, 또,
그리고 이런 걸 줘. 샐러드.
오, 좋다.
부셔 먹어.
어, 맛있겠다. 우리나라에도 있는 거 아니야? 어, 우와.
이 치즈가 진짜 치즈가 들어갔어.
오, 오, 이렇게, 오, 우와.
아, 진짜 남네.
네? 이게 빅아크야. 이거는 패티가 두 개. 같은 건데 패티가 두 개.
유럽에서 살아야 되는데,
불행하게도 한국에서 태어났구나.
어, 그,
이건 치킨 베이컨 어니언, 이건
치즈가 제대로 된 게 들었어.
어, 그래?
뭐야?
이게 뭔데?
물.
아, 물이야?
풀물.
우와.
먹어보고 바꿔. 그냥 통도 종이통 안 써.
아, 그래.
마셔봐.
아빠는 뭐야? 콜라야?
체리 콜라.
아,
요거 두 개는 프랑스 음료야.
달아? 어?
달고 탄산이 있어.
어때? 이태리가 맛있어? 여기가 맛있어? 이태리가 맛있어?
어디다 넣으려고?
<laughs>
뭐야? 이게 뭐야?
근데 샹젤리제 거리를 뭘로 기억하겠어? <laughs>
어디 쓰는 물건인
뭔가 콜렉션인가 봐.
이렇게 놔야 되나?
이게 아빠 생각에는 개 장난감인 것 같아.
떼찌 떼찌. 아,
개들이 신발 엄청 좋아하잖아.
치킨이야, 치킨.
이것까지 부셔서 넣어줘.